이게 우리 아들 둘을 내가 제일 앞에다가 태웠어요. 응? 태웠는데 둘을 이렇게 안을 수가 있겠어요? 막둥이만 이렇게 딱 안았더니 얘기는 말짱하고, 우리 둘째 큰아들은 거기 기아에 부딪혔는지 배가 아프다고 난리고, 나는 앞유리에다가 탁 찍혀가지고 여기 찍히고, 그래서 우리 장로님이 또 의사니까 다 꾸며주고, 우리 경민이는 배가 아프다고 죽는다고 난리 난리 난리야. 그래서 이제 이란 병원에 간 거예요. 아, 그랬더니 병원 이란 의사가 말이에요. 배를 쫙 갈라봐야만 안 돼. 어? 그래서 내 남편이 먼저 배 가르기 전에 엑스레이 먼저 찍어봅시다. 근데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가스가 찬 거예요. 그 가스만 싹 뺐더니 말짱하게 건강하게 됐죠. 정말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셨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요, 시편 107편에 보면은요, 누누이 말씀하셔요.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져내 주시고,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여 주시되, 두 번씩이나 이렇게 구원하여 주시되, 구원하여 주시되 나와요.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해내 주시겠다고 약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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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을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러므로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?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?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줄 믿습니다. 응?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아멘.